앞서 보신 것처럼 인천시는 중국어선 불법 조업에 대한 대책 마련을 약속했는데요. 유정복 시장의 관련 공약 이행을 살펴보면 의지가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어민 피해 지원은 사실상 진척된 게 전무합니다. 이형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평도 앞바다를 뒤덮은 중국어선. 이들은 불법 조업으로 꽃게 등 우리 어족자원의 씨를 말립니다. 어민들은 수산물은 물론 어구까지 싹쓸어간다며 울분을 토로합니다.
아침에 나가보면은 어구가 없어지고 그런 일이 빈번하고 그러다 보니까.
특히 또 우리가 조업선이 안 나갔을 때 일로 들어오고 해서 우리 어구들 이제 끌어가고.
유정복 시장은 이런 문제를 해결한다며 중국어선 불법조업 방지와 피해 어민 구제를 공약했습니다. 취임 첫 해는 서해어도지원 특별법 개정 건의를, 지난해는 어민 피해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어민 피해 지원 관련 예산은 0원입니다. 어민들은 중국 어선들로 인한 어구 피해를 호소하고 있지만 인천시는 피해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예, 작년도에 피해가 없었습니다.
어민 피해가 없었다고요, 작년에요?
공식적으로 피해가 봤으면은 이제 우리 옹진군에서 그걸 집계를 하잖아요.
예.
근데 옹진군에 작년도에 피해 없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됐어요.
작년까지 유정복 시장의 공약 이행률은 10%, 임기의 절반이 지난 올 상반기까지 이행률도 17%에 불과합니다. 뒤늦게 강경 대응을 예고했지만 시민사회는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어구 피해를 어민들이 직접 입증하도록 하는 등 문제가 산적해 있기 때문입니다.
어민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과 비교해 봤을 때 공약 이행률은 상당히 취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특히나 중국어선 불법 조업의 근본적인 대책에 접근하지를 못했다는 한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민들의 목소리와 행정의 괴리를 보여주는 단면. 유 시장의 공약 중 올해 계획은 불법조업 방지를 위한 인공어초 20헥타르 설치와 어민 피해 지원입니다. 인천시는 다음 달부터 관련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힌 상황. 이번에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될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